여친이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서울숲으로. 사실 아이스크림 먹으러 서울까지 간 것은 아니고 그냥 날씨 좋아서 서울숲 나들이 가는 김에 꼭 가고 싶었던 젤라또 아이스크림 카페 서울숲 젤라또 아이스크림 맛집 엔디디로 가보겠습니다. 서울숲 오 번 출구로 나오셔서 앞으로 쭉 가줍니다. 큰 건물을 지나서 이런 골목이 보이는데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일 층은 다른 곳이고 저희가 갈 곳은 이 층입니다. 반려동물은 유감스럽게도 안됩니다. 오픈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두 시에서 이십 시까지, 일요일은 열두 시부터 십구 시까지, 월요일 쉽니다. 카페는 조금 작은 편이지만 상당히 아늑하게 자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뭔가 사진집에서만 보던 그런 감성이랄까요? 안쪽에도 자리가 있는데 여기는 더 좋습니다. 골목길을 감상하면서 아이스크림을 맛볼 수 있죠. 뭔가 방 같은 구조라서 의자는 많은 편이지만 한 팀만 이용할 듯합니다. 메뉴판입니다. 종이컵에 맛 두 개, 콘 과자에 맛 두 개, 삼천구백 원입니다. 박스 포장 맛 세 개는 만 팔천 원이에요. 참고로 선불 결제입니다. 맛도 종류가 다양한데요. 잣, 유자, 라벤더, 바질 토마토, 말차, 바질 소르베, 로투스, 백향과, 이태리 와인, 딸기, 쌀, 바질 우유, 소금 피스타치오, 개암 나무 열매, 다크 초코 소르베, 초콜릿. 저희는 다크초코 로투스에다가 맛보기로 말차, 딸기 이태리 와인에다가 맛보기로 백향과를 했습니다. 양은 배스킨라빈스 싱글컵 정도입니다. 사람도 없어서 분위기 있는 자리에서 한 컷, 창문에 들고 한 컷, 벽에다가도 한 컷, 손 위치를 바꿔서 다시 한 컷. 분위기 있게 사진을 찍는 여친님, 그 모습을 찍는 저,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그림 앞에서도 한 컷. 저희는 아이스크림이 아닌 예술작품을 구매했다고 할 수 있죠. <laughs> 자, 원만큼 찍었으니 먹어봅시다. 젤라또라서 생각만큼 안 녹았더라고요. 참고로 맛보기였던 백향과는 좀 시큼한 과일 맛이었어요. 이태리 와인은 약간 달달한 하우스 와인 맛이었어요. 다행히 먹고 취하진 않았지만 약한 술 맛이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맛보기 말차 아이스크림입니다.
오, 그 흔한 녹차 아이스크림보다 진하고 달달한 맛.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다음은 로투스. 바삭바삭하고 약간 짭조름한 과자 같았습니다. 단짠 느낌의 맛이라서 아주 훌륭했어요. 여친님은 다크초코랑 섞이니 되게 진하고 달다고 하네요. 묘하게 중독성 있는 맛입니다. 다음은 다크초코. 뭘 섞었는지는 모르지만 흔한 다크초코보다 더 진한 맛이었습니다. 진짜 쫀득하면서 달달한 카카오 맛이 참 인상 깊었어요. 참고로 여친님은 진하면서도 좀 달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딸기 역시 조금 시큼한 과일 맛이었습니다. 뭔가 천연 딸기랑은 약간 다른 맛이었어요. 그래도 딸기씨 같은 게 씹히는 것을 보면 통딸기도 같이 갈아진 듯합니다. 그 외에 한쪽에는 손소독제와 물티슈 휴지가 있습니다. 아울러 가게 입구에는 이렇게 사진 찍기 좋은 거울까지 있어요. 데이트 장소 혹은 나들이 장소로 좋은 서울숲의 맛있는 아이스크림 카페 엔디디였습니다. 그럼 이만!